가족 여러분, 비행기 곧 출발하겠습니다. Please serve you to your destination. 오늘을 저희 티웨이와 함께해 주시는 장안대학교 학생 여러분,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휴대하신 짐은 앞 좌석 밑이나 선반 속에 보관해 주시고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또한 액체류는 내용물이 흐를 수 있으니 좌석 밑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stow your carry-on items in the overhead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When you open the overhead bins, be careful as the contents may fall out.
비상구는 모두 여덟 개로 앞과 뒤 그리고 좌우에 각각 있습니다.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좌석 밑에 있는 구명복을 착용해야 합니다. 푸실 때는 탈출 직전 붉은색 손잡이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Flight nine seven three seven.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판매 마감입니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알았던 바이러스가 지금은 너무도 긴 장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저희 항공은 폭풍우를 맞았다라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그렇기에 저희는 누구보다 더욱 단단하고 강하게 일어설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비운적인 폭풍우가 저희의 성장의 거름이 될 것이기에 다 같이 더욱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결실을 맺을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간의 모든 걱정은 방금 전 그 하늘 위에 내리고 행복만을 나르는 티웨이 항공과 함께 착륙하셨기를 소망합니다. 저희는 여태까지 잘 해내왔고 앞으로도 잘 해낼 것입니다. 그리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 티웨이 항공의 체험 비행이 여러분의 어떤 꿈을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수료증. 위 사람은 크루 플라이트를 수료하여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이일 티웨이 항공 객실본부장 신광재.
네, 오늘 티웨이 항공 퀴즈 이벤트 정답을 맞추신 최다윈 학생입니다.
와.
오늘 같은 이런 비행 실습에서 퀴즈 이벤트 정답을 맞추셔서 선물까지 받으셨는데 그 기분이 좀 새로울 것 같아요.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기분이 새롭기도 새롭고 정말 행복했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는 저에게 정말 선물과 같은 하루였는데 그와 동시에 진짜 선물을 받게 되니까 너무 행복하고 그 선물을 볼 때마다 오늘 하루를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의 그런 선물 같은 순간들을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저희 티웨이 항공 비행 실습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그럼 소감 한 말씀 민경 씨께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는 티웨이 항공에서 첫 비행 실습을 하였는데요. 제가 이전에 수업 시간에 배웠던 것을 직접 비행기 객실 안에서 진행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혹시 하령 씨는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데모 시연이라는 듀티를 맡게 되었는데요. 처음이라 조금 실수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정말 기억에 남는 경험이었어요. 저의 승무원이라는 꿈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의 경험은 정말 잊지 못할 경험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경험들을 예비 장안인 여러분들도 모두 경험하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저희 장안항공 멘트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 가는 길, 장안항공과 함께하세요.
장안항공과 함께하세요.